드리겠습니다. 시 짓는 사랑 제목이에요. 시 짓는 사랑. 그 어떤 연가로도 피어나지 못한 꽃은 성장통을 겪어야만 봄날의 꿈을 만나 향기를 토해내고 천연의 빛깔 온 매무새 고이고이 단장하여 적나라한 연정으로 하루를 안아주고 평생을 손잡아 줄 거예요. 보고 또 보는 꽃처럼 고운 인연의 달. 숱한 시간이 흘러 오늘을 만들었는데 하늘 끝에 서서 소망의 날개짓하며 마음 풀어헤치는 하나뿐인 사랑시. 감성을 뜯어먹으며 맛있게 뜸들어 갑니다. 뭔가 와닿습니까? 만들어져가는 사랑. 늘 기대와 소망과 설렘으로 쌓아가는 사랑. 여러분, 보이는 것이 전부 다는 아니지만 보여주지 못하는 사랑은, 또 표현하지 못하는 사랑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어요. 얼마나 사랑하시냐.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이처럼이 뭐예요? 어떻게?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기까지. 독생자를 주셨어요. 자기 아들을 죽이셨어요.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셨어요. 이게 보여주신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보여주신 사랑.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 십자가의 구속으로 우리에게 또 영생을 약속하셨어요. 완전히 완전히 보여주신 약속이에요. 노래 가운데 그런 노래가 있죠. 내 눈앞에 나타나 네가 자꾸 나타나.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다은이도 몰라? 아, 몰라? 알지? 어. 어. 호연이 노래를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이 노래를 모르다니. 국민가수에서도 그 병찬이가 불렀는데. <laughs> 다 아실 거예요, 이 노래는. 뭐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우리 진우 형제도 잘할 거고 워낙 연주를 많이 했을 테니까. 아, 우리 김정희 사님도 잘 아실 테고 박봉욱 형제님도 워낙 뭐 라이브를 좋아하신다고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laughs> 아, 잘 알 거예요. 박봉욱 형제님 한번 만납시다. 음. <clears throat> 보고 싶어요.
내 눈앞에 나타난 네가 자꾸 나 왜 나타나? 사랑은 나타나야지 사랑이지 나타나지 않으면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는 짝사랑, 외사랑 뭐 이런 사랑, 그런 사랑은 아프고 힘들어요. 사랑은 나타나야 되는 거고 보여줘야 되는 거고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어떻게 되겠어요? 보여줘야 되겠죠. 그렇죠? 보여줄 수 있는, 보여주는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의 어떤 제도나 법은요, 시간이 지나고 어떤 사회적인 환경이 바뀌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맞지 않거나 또 그것이 전에는 좋은 법이었는데 이것이 어느 순간 악법이 돼서 새로운 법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새 법은 항상 옛법, 구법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선하게 돼 있는 거예요. 옛날 법, 구법보다 항상 새로운 법이 우선하게, 우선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형법 제일 조 이 항에 보면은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의 문제에 있어 법률이 변경되었을 때는 구법보다 신법에 의한다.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봐요. 법률을 우리가 이렇게 이해했을 때 성경에서도 옛 계명과 새 계명이 나오는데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옛 계명과 새 계명을 우리가 지금 말한 것처럼 새로운 법과 뭐 옛날 법 이것과 똑같이 생각해서는 안 돼요. 오해, 오해가 생겨요. 뭐 옛 계명이 지나서 현실과 맞지 않기 때문에 새 계명으로 바뀐 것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세상 것은 잠시 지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잠시 지나면 또 헌 것이 돼버려요. 그래서 새로운 것을 구한단 말이죠. 그래서 옛 것은, 헌 것은 새 것을 채워주지 못해요. 만족을 주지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늘 새로운 것을 찾는 거예요. 이 세상에 하나님과 음? 관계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 세상 것들은 매일매일 변해요. 사라져가요. 썩어져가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된 것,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이 사실에 대해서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뭐가 됐어요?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굉장히 아주 중요하고 쉬운 얘기지만 단순한 얘기지만 굉장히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께는 과거와 미래 없어요. 하나님께는 뭐가 있어요? 현재만이 있어요. 하나님은 항상 현재이시기 때문에 항상 새 것이에요. 그래서 옛 것에 속한 내가, 옛 것에 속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항상 새롭고 항상 기쁘고 항상 즐거운 거예요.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칠 절 말씀에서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뭐라고요? 아니라. 새 계명을 쓰는 것이 아니래요. 뭐예요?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다 그랬어요. 그죠? 내가 지금 새 계명을 너에게 쓴 게 아니다. 너희들이 지금 보는 거 이건 새 계명이 아니라 내가 옛날부터, 응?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던 옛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계명이 뭐 현실에 맞지 않거나 부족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막 수도 없이 실패한 거 아니에요. 뭐 법이 뭐 좀 딸려서 부족해서 옛법이라 상황이 안 맞아서 그래서 실패한 거 아니에요. 계명이 부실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한 게 아니에요. 왜 그래요, 그러면? 썩어질 것에 속한 인간의 죄악이 계명을 어기게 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명을 갖고도, 계명을 갖고 있어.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계명을 갖고 있었어요. 계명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이유가 뭐냐? 바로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영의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죄 때문에 영의 눈이 어두워졌어요. 영의 눈이 가리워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눈먼 자, 눈먼 사람한테 지도를 주면서 야, 지도책 보고 어디 찾아가라고 하면 여러분 찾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눈먼 사람은 목적지를 찾을 수가 없어요. 지도를 보고. 지도가 아무리 뭐 그냥 우리나라 내비게이션처럼 아주 그냥 막 구석구석 골목골목 다 이렇게 해놔, 해놓은 지도를 주었다고 할지라도 눈먼 사람은 지도를 보고 목적지를 찾아갈 수가 없어요. 눈을 뜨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가졌던 그 계명을 어떻게 해요? 새롭게 주는 게 아니라 다시 다시 풀어서 다시 풀어서 새롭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완전히 뭐 새로운 걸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걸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지만 너희들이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눈이 뜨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한번 너희들의 눈을 뜨게 해주는 거다. 그래서 새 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여러분 새 계명이 뭘까요? 새 계명 한마디로 한 단어로 두 글자로 하면 뭘까요? 새 계명 뭘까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크게 따라해요. 사랑. 뭐라고요? 사랑. 새 계명이 뭐라고요? 사랑이에요. 사랑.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자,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보세요. 옛 계명인 율법의 핵심을 두 가지로 말하고 있죠. 뭐예요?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두 가지 계명 중에서 이웃 사랑, 형제 사랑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형제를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형제가 뭐냐? 피를 난, 피를 난, 나눈 형제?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교회 안에 같이 있는 믿는 성도? 아니에요. 여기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형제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모든 사람. 모든 사람. 너 하나뿐만 아니라, 너 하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란 폭넓은 의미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짝짝쿵 돼가지고 맨날 수작수작 하는 거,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물론 그 교회 안에 있는 같은 형제자매들끼리 사랑해야 되겠죠. 기본이지만 이 사랑도 못하면서 다른 사랑을 못하죠, 우리는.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형제, 세상의 모든 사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 가지를 딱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구 절 말씀이죠? 구 절 말씀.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랬어요. 성경이 말씀하는 사랑은요, 뭐냐? 귀중한 것, 소중한 것을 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그 중에서도 최고의 사랑이 뭐냐? 최고의 사랑이 뭐예요? 목숨을 주는 사랑. 그것을 최고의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예수님이 분명히 선포하신 말씀이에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사랑? 그렇다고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라는 소리는 아니겠지. 그 정도로 뜨거운 사랑을 얘기하는 건데, 깊은 사랑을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 사랑의 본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은 아까 처음에 제가 시 읽어드렸죠. 시 짓는 사랑에서 그 가운데 여러분 구절 한 구절 보면 숱한 시간이 흘러 오늘을 만들었는데 라고 하는 구절이 나와 있었어요. 기억을 못하죠? 그 구절이 나와 있어요. 한번 돌려보세요. 숱한 시간이 흘러 오늘을 만들었는데, 숱한 시간. 사랑은 길고 긴 많은 시간들을 흐르고 쌓아나가고 과정을 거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건데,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까지 과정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 숱한 시간들 어떻겠어요, 여러분? 그 시간 속에 아픔이 있어요. 눈물이 있어요. 가시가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넘어짐이 있어요. 쓰러짐이 있어요. 다침이 있어요. 그 많은 고난과 고통과 눈물과 시련과 아픔 속에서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 더 굳어지는 사랑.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써 피와 눈물을 흘리셨지만 그 피와 눈물의 끝에 뭐가 있는 거예요? 영생이 있는 거예요. 부활이 있는 거예요. 구원이 있는 거예요. 내가 있는 거예요. 그쵸? 이걸 믿어야죠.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은 구체적인 행동이 있는 사랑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행동은커녕 내 안에 미움만 가득하다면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 빛 가운데 사는 걸까요? 빛 가운데 못 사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요, 이 우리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미움이 떠나지를 않아요. 가만히 보면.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순간순간 찾아오는 이 미움을 이겨낼 수 있는, 쫓아낼 수 있는 진짜 사랑으로 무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 참 빛 되신 주님 안에 거하려면 우리가 뭘 해야 되겠어요? 성경도 봐야 돼요. 기도도 해야 돼요. 찬송도 해야 돼요. 예배도 드려야 됩니다. 아, 맞아요. 기본이에요, 그거는. 그런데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그것만 가지고서는 안 된다 그랬어요. 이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뭐가 있어야 돼요? 아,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해야 돼요. 예배도 드려야 돼요. 이 모든 행위의 본질이, 다시 말하면 본질인 뭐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사랑이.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여러분 사랑장에서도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이라고 했어요. 왜 사랑이라고 했을까? 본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질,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은혜를 받는 거예요. 참 빛 되신 주님 안에 있는 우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그리스도인이라고, 빛 되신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빛 되신 주님 안에 거한다면 사랑하지 않는 것은 명백한 모순이에요. 여러분, 사랑으로 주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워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에게 보여주었듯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나도 이제 세상에 나가서 보여줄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